울보야!
앵글 오라딱.
울보야. 뭔가 짝집 쪽에서부터 올라오실 것 같은 느낌인데 아닌가? 네, 짝집.
아, 역, 야, 역무빙해. 뒤로 가. 무희가 걸렸다.
맞다. 진짜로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파티장 가가지고 저 만나가지고 뭐 사귀자고 하지 말라고 하니까 진짜로 아무도 안 그러더라고요.
<laughs> 아, 그 말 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, 워터원님. 어.
진짜 아무도 안 하더라고요.
아니야, 아니야. 그 말 해서 한 거 아니야. 야, 피 사천구백 원이라고.
아니 나는 그래도 막 돌핑구, 아니 돌핑구이란다. 왔다 왔다 깍 하면서 막 응, 잘 가지세요 막 이러고 그럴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없더라고요 딱히. 김치킨 원샷이요? 오만 원 주면서 사귀자고 했었어야 했냐고요? 그럼 넘어갔을지도? 띠용! 야야야야.
안녕.
그렇죠? 아, 뭐하세요?
맞아줘, 맞아줘!
맞아주러 가, 맞아주러 가, 다시. 어디 갔어, 얘?
그렇지!
이제 비켜줘. 어. 아.
이러면 워터원이 한번 더 살리면 되는 거잖아.
아, 아까워. 아, 아 뭐야, 또 죽었어, 벌써? 아니, 선지자인데 왜 나를. 아, 나 죽지도 않는데 구할 수 있는데.
이 울보 아까 똑같은 울보잖아. 빨간 울보 아니야?
아.
잘하는 울보. 에프피에스 서든어택 랭커 울보. 야야, 너 나한테 쏠 거니 아니지?
어디야? 아, 아까워. 그리고 나 그거 문 쪽에 거의 다 돌린 거 있거든요? 테라스까지는 아니고. 피해야 돼! 어, 어, 왜 안 살렸어? 오케이, 맞아줬고.
나이스.
야야, 도망가라, 도망가라. 영혼 조심하고.
케어줘야 돼, 평생을.
어우, 쫓아가기 힘들어. 감시자분들은 어떻게 다 이거 다 쫓아, 쫓아오는 거지?
야, 이거 선지자 믿고 그냥 우리 다 이렇게 하자. 맞아줘. 야야.
아직 못 사, 아직 못 사. 아직 존재감 꽉 안 찼다.
어, 그렇네.
그렇게? 와, 진짜 care. This is care. 야야야야야야. 어, 어디 가셨지? 아, 여기, 여기 아직 있다.
어디 있대? 그렇지.
어, 오케이. 앞뒤, 앞뒤로 막아줘. 앞뒤로 막아줘.
그렇지, 그렇지. 왔다, 왔다, 왔다. 넘어온다, 넘어온다.
못 지나가게. 어, 반대로 갔다, 반대로.
어, 뒤로 왔어. 왔어.
좋아, 좋아, 좋아. <laughs> 재밌다, 근데 이거.
왔어.
기차놀이 해야 돼. 재밌긴 해.
엥?
야야야, 그쪽에, 그쪽에, 그쪽에.
어!
오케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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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그쪽으로 가면 어떡하냐.
오, nice, nice.
앞을 보고 가야지, 그래도 임마야. 어, 와, 어.
왔어, 왔어, 일로 돌아! 무희야, 돌아! 돌아!
돌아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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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와. 내가 맞았다, 내가 맞았다.
나이스, 나이스.
못 지나가. 아, 지나갔네? 미안합니다. 뚫렸다.
자, 맞아줘! 그렇지! 아!
아, 아, 이거 잡아, 잡아, 잡아. 어, 먼저 갈게요, 먼저 갈게요.
어, 터뜨려, 터뜨려, 가자, 가자, 가자.
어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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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도망가, 도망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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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만 어 뭐야 벌써 죽었다고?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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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절해. 짝집 쪽으로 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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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짝집 쪽에 있어 다? 아 미안합니다.
어.
나 나 짝집 쪽인지 몰랐어. 열렸어?
어 열렸어. 지금 이미 바깥에 로비로 나왔어. 빨리 와.
아, 아 큰일 났는데? 나 나 나 가는데? 개구 개구 어딨냐? 개구 위쪽에 있나?
오케이, 내가 여기로 유인할게.
어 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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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여기로 온다. 여기로 온다. 여기로 온다. 오케이, 나간다 나간다.
개 개구 있어 개구 있어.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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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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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빨리 빨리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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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
남친 통장으로 후원 맞아요. 남친한테 돈 더 쓰기로 했더니 이제 맘대로 하래요. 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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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 남자친구분.
<laughs> 어, 어.
아 네네네. 아 맞네 아까.
아하. 네, 예, 그분 맞아요.
어 일일일사.
그분 맞아요. 저분 저희랑 생존자로도 많이 만났던 분이거든요. 지금 육티 도전하시나 본데 용서 안 합니다.
어 선지자님 삼백 퍼센트 하시고.
어, 핑이 튄다고 이렇게. 네, 핑이 튀어서 우리한테 졌다.
아
너네 원래는 딸빡이다.
아까 보, 보았지 않느냐. 아까 에프피에스 모드 잘했다.
어, 나는 서든어택 랭커다. 이런 거를 네, 암묵적으로 표현해줬습니다.
뻑꾹 뻑꾹 그래가지고
자, 한번 대응해봅니다.
<laughs> 치졸 그 자체. 어,
어디에도 맞서는 강한 남자.
으 치졸해.
육군 필승!
으 치졸 치졸해 치졸해. 아,
치졸하다뇨. 원래 맞대응하는 겁니다.
아,
워터니 국지도발 당했을 때 어떻게 해요?
아 국지도발요?
예.
차단선 했는데요 저는.
<laughs> 어, 그래요?
국지도발 사태 저는 음 그
저는 중무장했습니다. 케이원 들고만.
동심으로 돌아가 기차놀이 재밌게 했네요.
<laughs> 아이고 방주님 또 천원 원 감사합니다.